저 어느 교수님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농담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다루는 문제들은 누가 봐도 어려운 문제고 다 그렇게 힘들다고 말해도 저는 그 문제 푸는 게 참 재밌는데 제일 힘든 거는 중국집에 갈 때라고 합니다. 짬뽕 먹을래 짜장면 먹을래 하면 그것보다 어려운 질문이 없다고, 그것보다 풀기 힘든 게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짜장면 먹을 때 짬뽕 먹는 사람 보면 짬뽕이 먹고 싶고요. 짬뽕을 먹을 때 짜장면 먹는 사람 보면 짜장면이 먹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혼자 짜장면 시켜 먹으면 이런 갈등이 없습니다. 희한하죠. 혼자서 짜장면 시켜서 먹고 있으면 맛있게 먹습니다. 꼭 남들이 먹는 걸 볼 때 이런 갈등이 생깁니다. 남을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정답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게 맞는 줄 알고 살아가는데 남을 보면 그 정답이 흔들립니다. 나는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남을 보면 그 행복이 흔들립니다. 내가 아무리 짜장면을 먹고 싶어서 시켰어도 남을 보면 흔들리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말이 있는 거 아세요? 행복한 짜장면은 짬뽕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행복한 짜장면은 짬뽕이 부럽지 않대요. 결국은 내가 만족해야, 내가 감사해야, 내가 기뻐해야, 내가 행복해야 남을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10계명의 여러분 마지막 계명 아시잖아요. 마지막 계명이 무엇입니까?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걸 바꾸어 말하면 뭐냐면요, 너가 갖고 있는 것을 감사해라. 너에게 주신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라 라는 그런 말입니다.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바울은 사실 이게 이제 선교에 또 연보에 참여해달라는 말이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쓰는 겁니다. 내가 지금 또 선교를 가니까 이 일에 참여해달라. 그러나 내가 뭔가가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가난해도 괜찮고 나는 부해도 괜찮고 나는 아무 상관도 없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런데 나 때문이 아니라 그들을 생각하면서 너희가 참여해달라고 말하는 그런 맥락 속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여기에 내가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이걸 바꾸어 말하자면 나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항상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 성경에는 행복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나오긴 나옵니다. 한 11번, 우리 개역개정 성경엔 11번 정도 나오는데, 그렇지만 행복이라는 말이 없어서 그렇지 행복이라는 대체할 수 있는 단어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복 있는 사람, 기쁨, 감사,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자족, 모든 단어들이 넓은 의미 안에서는 이 행복이라는 의미 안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런 자족은 말 그대로 자기 만족, 즉 내가 조절할 수 있는 문제일까요? 물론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내가 자족하기 위해서 난 자족해야 돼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자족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바울이 쓰고 있는 이 자족이라는 표현이 내가 훌륭해서 자족할 줄 안다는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훌륭하니까, 내가 당신들보다 믿음이 뛰어나니까 나는 자족을 배웠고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는 아닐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조금 더 묵상을 많이 하고 좀 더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해서 자족을 할 수 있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상황에 대해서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으면 그것이 나의 확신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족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여러분 많이 아팠던 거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 질병을 추측을 하는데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으니까 우린 추측만 할 뿐입니다. 안질이다, 간질이다, 여러 추측을 합니다. 근데 이 어려울 때 바울이 주님께 세 번을 기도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니라. 보십시오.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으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렇게 막 떠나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서 야, 네 은혜가 너에게 지금 족한 거야. 그 이유는 너가 연약함 속에서 강해지기 때문이다.
고린도 후서에 있는 말씀인데요. 12장 8절부터 10절까지 이 말씀이 쭉 나옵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바울이 혼자 훌륭한 사람이라서 아, 약할 때 강해지는 것이지 라고 깨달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응답이에요. 어려움 속에서 주님 이 병이 떠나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아니야, 너가 연약한 데서 강해진다 라고 해주셨을 때 그것이 자신에게 받은 응답이 되니까 그때부터는 그게 기쁨으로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족은 단순한 깨달음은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은 삶입니다. 내가 자족하려면 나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로 자족하는 거, 내 욕심만으로는 자족이 안 되죠. 우리 아들은 왜, 우리 딸은 왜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주신 자녀라는 분명한 응답을 받을 때 우리는 거기서 자유할 수 있게 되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방설교를 했잖아요. 안방, 윗방, 골방. 요셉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요셉이 얼마나 많은 결핍이 있던 사람입니까? 그가 누렸던 총리의 영광만으로 요셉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총리라는 그 그늘 아래 그가 가졌던 결핍이 컸기 때문이에요. 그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이방인으로 이 애굽 땅에서 살아가는 외로운 나그네 인생입니다. 그는 가족이 없습니다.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살아계신지 모르고 형제들로부터 배반당하고 동생 베냐민은 그립고 얼마나 이게 결핍이 가득한 삶입니까? 종교의 자유가 없었습니다. 참된 쉼이 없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안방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방인데 거기서 요셉이 이 기도 제목을 내놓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응답해 주셨다면, 우린 그걸 잘 모르지만 만약에 하나님께서 너가 이 모든 것들이 내 뜻 안에 있음을 알고 기다리라는 말씀을 주시고 그가 만약에 응답을 받았다면 요셉이 이거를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내게 주신 결핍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이 모든 일들이 나의 뜻 안에 있음을 믿고 기다리라 말씀해 주셨다면 결국 그 은혜를 알고 그 또한 요셉 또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빌립보서 이후에 생긴 말은 아닙니다. 이거는 성경 전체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이야기고 요셉의 이야기고, 할렐루야, 우리 모두의 이야기예요. 바울이 만들어낸 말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원래부터 갖고 있었던 아주 중요한 믿음의 사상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것은 할 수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된다는, 응답받고 그로 말미암아 어려움까지도 감당하는 믿음, 감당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있으면 우리는 자족할 수 있는 것을 배웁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그것을 배움이라고 말하잖아요. 내가 배웠노라. 깨달았노라가 아니에요. 내가 배웠노라. 배웠다는 것은 저절로 알 수 있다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내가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는 것을 어떻게 그러면 배우게 되겠습니까? 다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난과 어려움 속에 두세요. 그리고 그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기독교는 배우는 종교입니다. 우리의 본능대로 하는 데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 생활도 다 배워야 합니다. 그냥 와서 뭐 교회가 왜 이래? 아니, 교회에 오셔서 꼭 교회를 배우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지금 피택 훈련도 배우는 거예요. 그냥 뭐 시간 지나면 안수 집사가 저절로 되고 권사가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피택 훈련을 통해서 섬김이 뭔지, 겸손이 뭔지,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역할을 감당하고 어떻게 어려운 짐을 져야 하는지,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어떻게 참아야 하는지, 이거 다 일일이 배워야 되는 것이죠. 물론 본능적으로 조금 더 뛰어난 사람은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다 배워야 합니다. 목회도 제가 해보니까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많이 배워야 합니다. 전 지금도 늘 좋은 목사님 만나면 목회를 배우고, 지금도 원로 목사님은 맨날 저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가르쳐 주세요.
저도 잘 배웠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 제가 명성교회 부목사로 있는 동안에 정말 당시 당회장 목사님께서 저희 교역자들에게 주옥 같은 말씀을 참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뭐 경건회나 종례 시간에 듣는 말씀들을 좀 따로 적어서 책으로 내자, 그럴 정도로 저희가 참 귀한 말씀들, 여기서 잘 안 하시는 말씀들을 저희들에겐 참 많이 해주셨어요. 그게 저에게 얼마나 귀한 자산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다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배워야 합니다. 아이를 낳는다고 엄마가 되는 게 아니라 엄마가 어떤 것인지 배워야 합니다. 근데 배우는 것을 내가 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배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는 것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특별히 어려움을 당할 때 내가 다 뭔가를 깨달아 알려고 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 앞에 많이 물어보셔야 합니다. 내가 깨달아 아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바울도 세 번이나 물었다고 합니다. 그게 뭐 세 번 기도했을까요? 뭐 며칠 날 한 번 기도하고 다음 주에 한 번 기도하고 그 다음 주에, 그런 기도가 아닐 것 같아요. 저는 이 세 번 기도라는 것이 굉장한 집중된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뭐 일주일 금식을 세 번 한 걸 수도 있고 1년씩 기도하는 거를 세 번 한 적이 했을 수도 있고, 아무튼 긴 시간 동안 집중하면서 기도했는데 응답받지 못한 거죠. 그런데 마침내 응답을 받게 되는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하셨고 연약한 데서 강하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일체의 비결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일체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예전에 원로 목사님 몇 번 설교하셨던 스테픈 커리라고 하는 훌륭한 농구 선수도 자기 운동화에 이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써놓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결국 누구일까요? 누가 행복한 사람일까요? 돈이 많은 사람이 행복할까요? 잘생긴 사람이 행복할까요? 알아주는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이 행복할까요? 결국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행복한 겁니다. 우리 인생은 누군가는 조금 더 건강하고요, 누군가는 좀 덜 건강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 건강하세요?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 돈이 많은 사람도 있고요. 아무리 애써도 아무리 힘써도 돈이 늘 부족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절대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끌고 가서 나의 연약함을, 나의 부함을 다 하나님께 응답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냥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나면 해결이 됩니다. 그것조차도, 아픔조차도 어려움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응답 속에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는 응답 같은 게 있으면 이걸 짊어지고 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갑니다. 저는 여러분 다 행복한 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행복이라는 단어를 찾다가 아는 말씀이지만 너무 새롭게 다가온 말씀이 있었습니다. 신명기 33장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으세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자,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해놓고 행복의 이유가 뭐래요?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없느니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있는 백성이기 때문에 행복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계시다. 이것이 우리의 행복의 근원이라는 거죠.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라는 겁니다. 너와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그래서 오늘 일체의 비결도 결국은 이 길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면 비결의 핵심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가 비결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비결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계시다는 것이 우리의 비결입니다. 여기 정말로 중요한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비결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비결이며 핵심이며 가장 큰 행복이며 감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행복의 비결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조금 안 되는 일도 있을 것이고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뜻대로 안 되는 일들도 있겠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정말로 돌아봐야 할 것은 내가 주님 안에 있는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그 삶이 응답받은 삶이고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일체의 비결을 갖고 살아가는 행복한 사람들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 오다가 보니까 나무마다 눈이 쌓여 있는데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이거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만 보는 거예요. 이제 좀 있다가 따뜻해지면 또 다 벌써 이미 눈이 무거워가지고 다 젖은 눈이잖아요. 얼마나 나무들이 힘들어하는지. 이제 조금 기온 올라가면 뚝뚝 떨어져서 다 사라지고 이제는 눈 안 오겠죠. 3월 이 말에 지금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눈 오는데 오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우리 행복의 큰 비결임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주님 안으로 더욱더 파고 들어가셔서 그 안에서 주님께 응답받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